가려거든 울지 말아요.
안녕하세요. 가수 박서진의 최신 정보를 제공하는 채널 KrVlog 이백사십칠입니다. 박서진은 단지 뛰어난 가수이자 퍼포머가 아니라 동생 박효정에 대한 깊은 사랑과 배려를 아낌없이 보여주는 따뜻한 형입니다. 장구의 신 박서진이 고도 비만인 동생을 위해 다이어트 지원에 나선다. 그는 이백오십만 원 피티를 결제하고 바쁜 스케줄 속에도 인천 집에 혼자 남게 돼 동생 효정을 생각해 삼천포로 내려보내는 등 챙긴다. 오는 칠월 십삼일 오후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투에서는 그동안 한 번도 본 적 없던 화려한 무대 뒤 박서진의 고독한 일상과 남모를 고민이 공개된다. 그동안 손가락 부상으로 장구를 치지 못했던 박서진은 이날 사 개월 만에 장구채를 잡고 호랑나비 무대를 선보인다. 그는 신들린 장구 퍼포먼스로 엠씨 은지원과 백지영의 감탄을 자아내고 기억에 남는 무대로 산신제 행사를 꼽으며 무속인 분들이 단체로 오셨었는데 저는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고 옆에서는 무속인 분이 작두를 탔더라고 밝혀 놀라움을 안긴다. 이에 백지영은 은지원 때문에 생방송 무대에서 실수했던 경험을 털어놓고 은지원은 젝스키스 활동 당시 무대 특수 효과 때문에 겪었던 웃긴 사연을 언급한다. 데뷔한 지 도합 육십육 년 차인 세 사람이 데뷔 후 지금까지 겪었던 무대 비하인드 스토리는 어떨지 궁금증이 모인다. 지난 육 일 방송에서 박효정은 관절염 뒤에 악화된 간 수치, 높은 피하지방, 당뇨 전단계 등의 충격적인 건강 진단을 받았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생으로 아직 어린 만 이십사 세인 효정이 이러한 건강 문제를 겪고 있다는 사실은 매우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박서진은 세상을 떠난 두 형을 떠올렸습니다. 이천구 년 박서진의 두 형은 갑상선암과 만성신부전증으로 사십구 일 간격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당시 박서진의 나이는 겨우 십오 세였으며 이후 고등학교를 자퇴하고 삼천포에서 어부로 일하며 가족을 부양했습니다. 지난 방송에서 동생 박효정의 충격적인 건강검진 결과를 들은 박서진은 이날 동생을 위해 아침부터 소고기를 구워주고 이백오십만 원 상당의 피티를 결제해주는 등 동생이 건강한 다이어트를 할 수 있도록 발벗고 나선다. 또 박효정의 몸무게 측정을 하며 관리를 이어가고 근육 만들기에 돌입한 박서진 또한 체중계에 올라서며 변화된 모습을 보여준다. 거의 구십 킬로그램의 고도 비만 효정이 체중 감량에 성공했을지 기대감이 쏠린다. 현재 각종 행사 섭외 일 순위로 거듭난 떠오르는 대세 박서진은 최근 구 일간 다닌 행사가 약 인천에서 몽골까지의 거리인 이천삼백 킬로미터 이상일 정도로 바쁜 나날을 보낸다.
박서진은 전국 팔도를 오가는 바쁜 스케줄 속에 인천집에 혼자 남게 될 동생 효정을 생각해 삼천포로 내려보낸다. 이에 남매는 동거한 지 약 반년 만에 처음으로 떨어져 지내고 화려한 무대 뒤에 숨겨져 있던 박서진의 고독한 일상과 남모를 고민이 공개되며 안타까움을 자아낸다. 박서진의 깊은 마음과 배려는 단순히 형제애를 넘어 가족을 지키고자 하는 강한 의지와 책임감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어린 나이에 큰 아픔을 겪고 고된 시간을 견뎌낸 그의 삶은 동생에게 더 나은 미래를 선물하고자 하는 진심 어린 노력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박서진의 모습은 우리에게 가족의 소중함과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다시금 생각하게 만듭니다. 이번 방송을 통해 우리는 박서진이 동생 박효정을 위해 얼마나 깊은 사랑과 배려를 가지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박서진과 그의 가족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기를 바라며 그의 진심 어린 사랑과 배려가 더욱 빛나는 순간들을 기대해봅니다. 감사합니다.